북한 군인의 성욕 해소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사생활 문제가 아니다. 이 주제는 체제가 만들어낸 통제 구조, 군 환경의 열악함, 심리적 억압이 모두 결합된 복합적 현실 속에서 이해해야 한다. 북한 군대는 성욕 자체를 금기시한다. 군 규율은 단순한 생활 수칙이 아니라 사상 검열의 수단으로 작동한다. 성적인 행동을 보이면 기강 해이가 아니라 사상 불순으로 간주되고 징계가 아닌 정치적 처벌이 내려질 때도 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북한 병사들은 성에 대한 욕구를 정상적으로 표현할 기회조차 갖지 못한다. 하지만 문제의 근본은 규율이 아니라 환경이다. 북한 군 막사는 스무 명 이상이 함께 생활하는 다인실 구조가 대부분이다. 프라이버시는 존재하지 않고 잠자고 씻고 입고 먹는 모든 일이 집단 중심으로 이루어진다. 개인이 조용히 자신만의 시간을 확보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 거기에 더해 개인의 생리적 욕구는 계속해서 억압된다. 휴가는 일반 병사의 경우 일 년에 한두 번이 전부이며 장거리 지역 근무라면 그마저도 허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연애를 할 조건도 연애를 이어갈 시간도 사라져 있는 셈이다. 탈북 군인들의 증언을 보면 대부분의 병사들은 성욕을 해소할 수 있는 다른 선택지가 없다고 말한다. 실제로 가능한 방법은 혼자 해결하는 것뿐이다. 그러나 그조차도 들키면 처벌 대상이 되기 때문에 병사들은 극도로 긴장하며 몰래 시간을 찾는다. 새벽 근무 교대 전, 모두가 잠든 깊은 밤, 혹은 야외 작업 중 잠시 벗어난 순간 등 아주 짧은 틈을 이용한다. 그렇다고 해서 이들이 성욕 때문에 힘들어하기만 하는 것도 아니다. 많은 탈북 군인들이 성욕보다 더 큰 고통으로 꼽는 것은 만성적인 배고픔이다. 영양이 턱없이 부족한 식단, 과도한 노동, 지속적인 근무, 그리고 늘 따라다니는 신체적 피로는 자연스럽게 성욕 자체를 크게 저하시킨다. 성적인 욕구가 문제가 아니라 삶을 유지하기 위한 기본 에너지가 항상 부족한 상태인 것이다. 이런 구조 속에서 정상적인 성생활은 애초에 존재할 수 없다. 하지만 간부층의 경우 이야기가 조금 다르다. 일반 병사들과 달리 지역 주민과의 접촉 기회가 상대적으로 많고 생활 여건도 더 여유롭다. 이 때문에 특정 지역에서는 비밀 연애가 생기는 경우가 아주 제한적으로 존재한다. 식량이나 생활용품을 주고받으며 관계가 이어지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이런 관계가 적발되면 군사재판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유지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선택이다. 극히 일부 간부에게만 해당되는 예외적 사례일 뿐 평범한 병사에게는 전혀 해당되지 않는다. 또한 권력을 가진 일부 간부가 여성에게 부당하게 접근하는 사례가 존재한다는 탈북민들의 증언도 있다. 이는 체제가 가진 폐쇄성, 권력의 일방성, 감시 사회의 구조적 폭력성을 드러내는 장면이기도 하다. 하지만 북한 내부에서도 절대 공개적으로 인정되지 않으며 군 조직, 당 조직에서 철저히 은폐되는 성격의 문제다. 결국 대부분의 북한 병사가 겪는 성현실은 한 가지로 귀결된다. 성욕은 존재하지만 표현할 수도 해결할 수도 없는 환경 속에서 생리적 욕구를 억누른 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다. 성은 은밀한 문제가 아니라 체제가 통제하는 정치적 영역이 되어 있다. 개인의 욕구는 체제의 논리 아래 종속되고 병사들은 비정상적인 환경 속에서 비정상적인 억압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간다. 이것이 북한 군인의 성욕 해소 방식의 실체이며 탈북 군인들의 공통된 증언이다. 그리고 이 현실은 단순한 성 문제를 넘어 군인의 인권, 심리적 안정, 사회적 구조의 모순을 그대로 반영하는 지표라고 할 수 있다.